야뇨증 단순한 문제가 아닙니다. 야뇨증은 수면 중에 무의식적으로 소변을 보는 증상으로 특히 아이에게 흔하지만 성인에게도 발생할 수 있습니다. 원인, 신체적 요인, 방광 용적이 작거나 과민성 방광, 야간에 항이뇨 호르몬 ADH 분비 부족, 유전적 요인, 부모 중 한 명이 야뇨증이면 자녀도 가능성 높음, 심리적 요인, 스트레스, 불안, 환경 변화, 이사, 학교 적응 등, 기타 질환, 요로 감염, 당뇨병, 수면 장애 등. 치료 및 관리 방법, 행동요법, 자기 전 수분 섭취 제한, 규칙적인 배뇨 습관 형성, 방광 훈련, 소변 참는 시간 늘리기, 약물 치료, 데스모프레신, 항이뇨 호르몬 보충, 항콜린제 방광 근육 안정화. 어린이 야뇨증에 대한 부모의 대처 팁, 꾸짖거나 부끄럽게 하지 않기, 성공한 날 칭찬하기, 아이와 함께 해결책 찾기.